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볼 탑 챔피언 똥챔 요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릭으로 대가리 깨줄 친구는 올라프입니다. 어우씨, 야, 점화잖아. 어우, 야, 이거 좀, 좀 무서운데?
난 지금도 충분해.
점화는 좀 무서울지도. 자, 룬은 착취, 철거, 재생의 바람, 과잉성장, 그리고 침착의 전설 피피길 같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대방, 어, 인베 가자는 것 같은데요? Let's go. 상대방 머리 깨주러 갑시다. 육 레벨 찍고 나서 머리 깰 수 있어요.
기억은 쓰디 쓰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보여주나? 인베 보여주나? 가자. 어, 인베 보여주나? 일 kill? Let's go. 여기에는 어지간하면 없죠.
희망 속에 살다니 그걸 되돌리려 노력하고 있는
아, 어지간하면 못 잡죠. 자, top으로 <laughs> 올라갑시다. 까비. 어, 제가 여기에다가 적 레드에다가 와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블루 체크 한번 하고 가죠.
무덤을 향해 이 지역을 마음껏 즐기시지.
그게 제일 무난할 것 같죠?
곧 내가 끝장낼 테니.
블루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어, 여기 있네요. 이거 한번 방해 한번 하고 가면은 지금 좋아 죽거든요?
순간에서 영혼도 죽어 있으리.
이거 참을 수 없죠? 방해 한번 하고 가야죠, 무조건. 이러면은 카스 개꼬이거든요? 예, 이거 조금 손해보더라도 이렇게. 나이스! 게이득. 게이득 봤죠?
영혼은 차고 넘치는 육신은 몇 안 되는
그냥 점멸 써요? 아니, 특패까지 안 해도 되는. 이러면은 마, 말렸습니다. 이거 끝났어요. 게임 끝. 게임 끝. 오케이. 나이스. 내가 해줄 거 다 해줬다. 여기 먹고 있다고 이제 알려주고, 이제 저는 안전하게 하면 돼요. 여기서부터 상대방의 멘탈을 터트려줍니다.
내 눈에 보이는 걸 저들도 볼 수 있다면 꿈을
이렇게 한번. 그러면 이제 이거 블루 먹으러 가죠?
블러드.
갈망했을 거다.
자, 끝났어요 이거 진짜 게임. 어, 어, 이거 잡히면은 오히려 좋지 않아? 어, 다행이다. 살았네. 이거 절대 나대면 안 돼요.
모두 삶의 숨을 살가는
도끼 던지게끔 해서 유도를 하자. 음, 이렇게 라인 밀, 밀리게끔,
수렁이거늘.
라인 당겨지게끔 유도를 해주고. 아, 이거 블루 우리 거 먹고 있을 수도 있는데 네, 백업하러 갈 수는 없다. 음, 좋아.
한때 군도는 천국이었다.
상대방 멘탈 잘 깨줬다.
이젠 감옥에 불과하지.
탐미야. 오케이. 여기 와드 찍어주고. 과연 카서스가 적 우리 블루를 먹고 있었을까? 어, 없죠. 이런 블, 카서스 망했죠. 블루 없는 카서스 정글? 아, 멘탈 터지지.
땅에서 일어선 자들은 땅으로 돌아가리.
어, 잠깐 너무 아픈데? 어? 굳이?
이 현실보다
잡았죠 이거?
적을
끔찍한
노
처치했습니다.
지옥이
유체화 찍어주고 이거 나간 척하면서
운명은 기억한다.
오케이 나이스!
저주의 성체다.
푸시해주세요. 도와주세요. Good good good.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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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세요.
우리의 영혼은 이 땅의 정화를 위해 하찮은 대가에 불과하다.
그래, 내가 이 정도까지 해주는데 이건 어? 이렇게 도와줘야지. 아주 좋아.
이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아주 훌륭해. 대포는 내꺼다. 아주 훌륭한 친구구만.
의식을 치르고 내가 폭군이라니.
자, 그래서 광해검보다는 이거랑 이거를 먼저 올릴게요.
이 망령들은 저들의 의지로
그 다음에 와드 하나 이렇게.
제 아무리 수도승이라
카서스 멘탈 터졌어 지금. 이거 봐봐. 심지어 미드까지 가가지고 방해하고 있어. 이건, 이건 너무 잔인한 게 아닌가.
그들을 세계 못한 자가 생생.
와 진짜. <laughs> 카서스 씨에스가 아홉 개. 오 분에 씨에스 아홉 개입니다. 이 레벨에. 카서스 멘탈 터졌다 진짜. 아, 작은 거 먹고 있어 심지어 카서스 경험치. 와, 카서스 멘탈 터졌다. 내가 볼 땐 끝났어 이거.
몰락한 왕의 동맹들은 함께 몰락의 길을 걸어야지.
이거 우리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 프리징 한번 해볼까? 살짝. 자, 프리징 라인 잡아. 아, 안되겠네. 때리게? 에이, 착취다 나도 이 자식아.
무덤 하나 늘겠군. 곧 이
너만 때리냐 나도 착취다 이 자식아. 어,
말을 막게 될 거다.
너무 아픈데요? 도끼 또 던지겠지? 아, 도끼 던지겠지? 역시 뻔하지. 착취! 핫.
죽어라. 손끝으로 종말을 선사.
이 자식! 아, 왜 어그로가 안 끌려? 와, 타워 이거 포탑이 여기서 안 닿는다고?
흙으로 돌아가겠지.
이거 좀 아쉽다. 어딜 씨, 나대 씨. 개오바치네? 어? 어? 설마 top이야?
안개 여왕을 맞이해.
아니지, bottom이지. 아씨, 개오바치네 올라프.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자들이 날 용서하길 바랄.
어? 야, 방금 다이브는 너무 선 넘었잖아. 날 아무리 호구로 봐도 그렇지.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자, 밀어주자고요. 두 칸, 두 칸 내놔. 너의 두 칸을 가져가 주지. 두 칸. 오케이, 잘 먹고 갑니다.
생명의 눈물이여, 날 보호해 주소서.
살짝 이제 뒤로 빼주고 집.
수도승도
그 다음에 안전빵으로 판금장화에 광휘검 나왔으면 이제 그냥 게임 끝났죠. 더 이상은 뭐 밀릴 수가 없다.
내가 곧 시작이자 끝.
마누라도 있고 상대 광휘검 있긴 해도 꿀 낼 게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야, 무서워.
더블 킬.
몰락한 왕은 곧 그가 내린 저주의 희생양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안전하게 합시다. 무리 안 하고. 어? 착취 이 자식아.
무덤을 파괴.
<laughs> 안개마녀가 계속 때려버리는 거 봐. 잔인하네.
죽음이 항상 해방을 위한 건 아니다.
응? 일로 와볼래? 빠졌냐? 나이스. 올라프 노궁이요? 아이, 그러면 그냥 깔끔하죠.
기억한다.
이리 오세요, 올라프님. 이리 오시라고요.
신성한 건지 불가한 건지.
네? 이리 오시라고요. 아, <laughs> 뭐야, 카서스 여기 있네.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엽냐, 카서스? 카서스 왜 이렇게 귀엽냐. 아, 웃음벨이네, 카서스. 야, 너 궁 없잖아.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저승이 어떤 곳인지
카서스 웃음벨이네. 아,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미안하긴 한데 카서스 존재감이 너무 없어.
거다. 무덤 하나 늘겠군.
아, 아, 왜 내가 억울해.
저주받은 자들의 운명을 거부한
아니, 난 가기가 힘들어. 야, 야, 그냥, 그냥 하지 말자. 그거 하다가 나, 내가 조진다 자꾸.
저 비명소리.
어, 하지 마라.
무덤을
아, 제발 가지 마. 나 진짜 가기 싫어. 정말로. 정말 가기 싫은데.
저주를 내리마.
아, 나 마누라도 있고. 정말 싫다.
난 정당한 일을 하는 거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말이지.
정말 싫다. 난 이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오, 죽었으면 화딱지 존내 났을 뻔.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너이씨, 남의 라인이라고 진짜?
무덤 하나 늘게.
어?
아무리 울부짖어도 망자는 듣지 않.
너 남의 라인이라고 정말 어? 그냥 막말하는구나?
보니 내 일은 끝이 없지.
잠깐만, 이거 여기서 방해하러 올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오는 거 아니야?
저승이 기다린다.
신파자.
앞다투어 맞이해라.
무서우니까 <laughs> 나는 체력부터 올려, 올려야겠어. 공격력보다는 체력부터 올려서 순식간에 죽는 것만 방지하자. 아, 정말 잔인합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차이가 진짜 많이 벌어졌다. 내가 미안하다. 내가 처음에 처음에 카서스에게 고문을 시켜, 시켜가지고 미안하네. 아, 안 먹어지네.
난 이 망령들을 종말로 인도하는 거다. 그게 어디든 있지.
도끼 던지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끼 한 번 더 던지겠죠? 어?
무덤을 파야 해.
이거는 뭐 안전하게 합시다.
저승이 널 기다리고 있다.
아, 못 먹나? 아, 이러면 이렇게 한번 긁어주고 먹자.
소라기가 느껴지나? 군도는
포탑을
자, 소환!
기억한다.
자, 탐미야.
파괴했습니다.
bottom은 고속도로 내, 내고 있죠 지금? bottom 고속도로 좋아요.
구원은 이미 늦었다.
올라프 미아요. 올라프 어, 어, 아, 무서운데?
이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올라프 올라오는 거 무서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 녀석, 요 녀석, 뭐 머리 안 돼.
모습을 드러내. 삶은 한순간의 발견에 불과한.
아이, 무서워. 그래서 길막. 어, 저리가. Oh no! 하지만 내가 궁극기가 있다면 어떨까? 생각도 못했겠지. 살짝 뒤로 빼준 다음에 안녕. 자, 이것만 날려주고 바이. <laughs> 아, 아, 너무 행복해. 상대방 정글러. 어, 상대방 정글러 멘탈 터지는 게 눈에 보입니다, 이거.
방황하는 영혼,
상대방 정글러 지금 멘탈 뿜이거든요, 지금. 진짜.
내가 간.
이거 뿜이 안 될 수가 없어, 이거. 상대방 멘탈이 지금 날아가기 일보 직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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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개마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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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더, 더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안개마녀 멘탈.
무덤 하나 늘겠군.
너. 안개마녀가 내 멘탈 깨려고 했어. 건방진 녀석.
내려앉은 곳을 찾아 몸부림
이거 날릴 수 있지 않을까? 충분히? 지금 날려버리자, 이거.
무덤을 파야 해.
뭐야?
학살 중입니다.
Bottom이겠죠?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맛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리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개마녀는 죽이고 싶지 않으니. 아, 죽나?
전진, 전진.
아, 죽나? <laughs> 죽나? 안개마녀? 안개마녀 죽는다. <laughs> 아, 많이 빡쳤나 본데?
우린 승리한다.
어쩔 수 없지.
우리에게
안개마녀가 할 일은 다 했어.
함께하니.
아이, 텔 타가야겠다. 한 칸 주기 싶지, 주고 싶지 않아. 한 칸 줄 수 없지. 덤벼. 덤벼. 난, 난, 난 널 때린다. 이 자식! 이 미친 녀석! 그만해!
전장의 지배자.
이 미친놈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이 한 칸을 먹겠다고.
날뛰고 있습니다.
이 올라프 이 미친 녀석! 아니, 이걸 그냥 갈겨버린다고? 이 한 칸을 먹기 위해서?
종말을 향해
올라프 하는 사람들 역시 노빠꾸. 혹시 몰라가지고
중입니다.
그럴까 생각했는데 역시 노빠꾸구만, 올라프. 올라프 하는 사람들 원래 약간 좀 노빠꾸예요, 다.
군도는 기억한다.
그래서 약간 상식선이란 게 없어요. 상식이 없기 때문에 이게 예측이 안 돼요.
축복이 저주로 바뀌는
그래서 항상 그 앞, 앞선 일을 그 많은 상상을 통해서 예측을 해야 됩니다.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이 사람이 과연 어떤 행동을 할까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올라프 하는 사람들.
무덤 하나 늘겠군.
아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맛있다.
군도는 기억한다.
자, 선물이야, 올라프야.
죽음도 의미가 있었거늘.
<laughs> 아, 행복해. 어, 선물 보내기 너무 좋아. 오, 쉣. 빡쳤는데? 오우. Oh my god. 올라프 형 빡친 것 같은데?
망자는 잊지 않았.
오케이, 오케이. 어! 올라프 형! 올라프 형이, 어, 뭐야, 쫄았어? 아, 실망이야. 이걸 쫄면 어떡해. 어딜 도망가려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 재밌어. 음, 음, 재밌어.
어쩔 수 없는 일이야.
행복해. 안개마녀 소환.
군도의 공포를 목도하라. 우리의 운명은 죽음보다
자, 자, 밀어보자고요. 이 차는 무조건 날라가죠, 이건.
제압되었습니다.
아랫동네가 바빠가지고 무조건 이 차 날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자, 올라프 지금 살아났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깨겠죠?
아, 달달하다, 달달해. 존맛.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나 먹으러 갈까? 너 설마 또 top 잡으러 가니? 너 정말 미친놈이구나!
만물은 무계약임.
<laughs> 아니구, 아니구나. 깜짝아.
삶은 얼마나 아름다운
아유, 놀랬다, 야. 설마 또 top 잡으러 가는 거였으면 넌 정말 변태 그 이상이었다, 진짜. 사람이 어떻게 그래.
무덤 하나 열겠군.
어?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사람이.
땅이 저주의
제압되었습니다.
나 빨리 먹을 수 있나?
내 저주가 내 유일한 희망이거든.
아씨, 그거 애매한데? 다행이다. 빠이자. 어? 올라프 친구 선 넘죠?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넌 정말 지금 선을 넘은 거야. 일로와. 일로와.
산자에게 물을, 망자에게
혼내줘야겠어. 일로와, 이 자식아.
저주의 성채다.
못 도망가죠? 한 대 톡 때리고, 톡 때리고, 살짝 뒤로 뺀 다음에 다시 톡. 뚝배기. 아유, 궁극기까지 쓰셨네요, 올라프님. 아유, <laughs> 올라프님 궁까지 뺐고요.
이 그 이름을 다 할 거다. 내 이름을 기억.
아유, 올라프님 궁극기 사라지셨고.
언젠가 내가 기억하지 못할 테니 무덤을 파야.
아, 좋아. 대포는 먹겠지. 그렇지. 아이, 구울들이 세가지고 대포가 안 먹어지지가 않아서 너무 좋아. 한 라인 더. 킹 라인 더 간다. 선체 파괴자도 나오고요.
한때 이 군도를 불사의 땅이라 불렀.
지금 전령은 쓸 필요가 없죠.
허나 죽게 되어
어, 전령 쓰면은 막힐 확률이 높아. 굳이 쓸 필요 없어. 가자.
저승의 소나기가 느껴지나.
무서우니까 여기 더블유 한번 써보고 집으로!
종 허약인 여정이지만 반드시 완수하리라.
자, 선체 파괴자가 나와버렸습니다. 아유, 좋아요. 그 다음에는 세릴다까지 가주면 이제 좋아 죽죠, 다.
물질적인 세상에선 물질적인 가치가 필요해.
세릴다까지 가주자. 어, 이거 그냥 포션 팔고 이거까지 가자. 자, 고속도로 내려 또 가볼까? 저는 합류 따위 하지 않습니다. 어? 올라프랑 놀러 갈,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건 좀 실망이 큰데, 친구. 이걸 진다고?
울부짖는
야, 저 일 킬, 아니, 지금 일 킬 먹어서 영 킬 칠 데스 올라프한테 졌다고? 아, 이거 좀 실망이 커, 비에고야. 조금 실망이 큰데. 어, 정글 있냐? 없네.
망자에게 경.
이거 미드죠? 미드에 지금 하나, 둘, 셋. 아, 카서스가 안 보여서 카서스만 보이면 좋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나 멍청이. 아까, 아, 나 개멍청이.
행동을 기억하.
이렇게 소환하면은 이거 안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어!
포탑을
어, no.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도망가! 마누라 살려야지.
구조물이 철.
마누라, 도망가. 음. 마누라는 살려야 돼. 이거 왠지 여기로 올 것 같... 어?
난
미드 가서 그냥 다 잡아버릴까?
힘줄에 매달려
아, 못 잡을 것 같다. 오버하지 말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손끝으로 종말을 선사하지.
응, 얘나 잡자. 안녕, 올라프야. 슬, 오.
저주의 표식을
오, 무빙 살아있는데, 오. 올라프 녀석 무빙이 살아있어. 미드에 셋이고 해봤자 카서스 오는 거밖에 없으니까 깨버리도록 합시다. 아, 올미하네. 좀 부담스러운데 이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됐다, 도망가자. 느낌이 쎄해.
들리나?
어, 오지마! 아, 도망쳐! 살려줘! 애들이 존나게 오고 있어! 살고 싶어! 아, <laughs> 나 대가리 끄, 대가리 깨진다. 그래. 아, 이 판단. 그렇지. 이게, 이게 팀워크이지. 그래, 그래. 그래, 이게 팀워크이지. 나 잡으러 다 오는데, 어? 바론 가줘야지. 이거 맞지, 이게. 어, 미드 싸운다.
적을 도저히 막을
야, 근데 이거 이러다 역전당하는 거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야, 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다 역전당하진 않겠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약간 쎄한데? 나 요즘 한타가 자신이 없어. 미안. 알았어. 먹을게. 내가 요즘 자신이 없어서
내가 알던 이들은 전부 죽었.
미안. 판단력 구려서 미안하다. 요즘 스플릿만 해가지고 스플릿에 뇌가 굳었다.
너도 말
미안하다. 근데 요즘 스플릿만 해가지고 뇌가 굳었나 보다. 미안하다. 네, top 갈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top 갈게. 미드 밀어. 스플릿만 해가지고 뇌가 굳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여주나? 과연? 쓱 싹 쓱 싹. 어? 이거 도끼 피했으면 이겼죠? 끝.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그래도 올라프는 올라프네.
이 안개는 이제 나와 한 몸이
야, 그래도 팔 킬인 탈론이랑 일 킬 올라프인데도 막 압도적으로 이기진 못하네. 자, top 민다. 나는 선체 파괴자 나왔으니 가자.
가서 마음껏
자, 야무지게 먹자.
오래도록 무덤 속을 들여다
아무도 나를 막지 못해. 야, 이게 어? 미드 셋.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나한테 올 것 같은데. 아,
무덤을 파야 해.
나한테 온다 이거. 빼, 빠지자.
기억은 뜻이 쓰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What? 아니, 상상 이상인데. 아마도 빠졌을 거니까 다시 일로 가볼까? 트페가 일로 오지 않을까? 안 오네?
희망 속에 살다니 그걸 되돌리려 노력하고 있는데
아, 근데 이거 들어가기 너무 부담스럽다. 이제 다시 또 한번 먹을게요. 어, 약간 또 빼자. 이게 들락날락 해야 돼. 어차피 bottom이 결국 미는 라인이기 때문에. 이거 세릴다 하나 사올게요.
의식은
세릴다는 워낙에 좋은 아이템이니까. 세릴다 사주고 다시 텔. bottom에 둘.
우리
안개마녀 안녕? bottom에 둘이고. 아직 한 세 명 정도는 보여야 돼요.
곤돌은 기억한다.
안 보이죠? 안 갑니다. 안 갈 거예요. 나와라 내꺼.
이제 네 차례다.
세릴다 나오면은 겁나 세지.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무덤 하나 늘겠군.
어, 미드가 너무 많은데?
순간을 삼고 영원토록 죽어 있으리니
밀고 밀자. 또 밀어줘야지. 계속 스플릿만 하면 됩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결국에는 bottom 억제기를 밀었기 때문에.
죽여서 욕심을 취해라.
아, 이제 또 빼요. 계속 계속 밀기만 하자. 안개마녀 궁 삼 레벨. 이제 완전 튼튼하죠? 아이, 나 천천히 밀어야 돼.
영혼은 차고 넘치는 육신의
이거 위험하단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얘는 자꾸 왜 올라프한테 죽냐?
무덤을 파야 해.
미드 밀고 우리 팀. 이러면 이제 밀어줘야죠. 살짝
내 눈에 보이는
밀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도
제압.
얘를 잡자 차라리. 얘 묶어주고.
널 향해 손짓한
오케이. 안개마녀가 아무튼 뒤집힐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개마녀 희생해서 나는 빠진다. 안개마녀 화이팅! 뭐야, 살 수 있냐 안개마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개마녀 마중 나가야겠는데?
삶의 손상을
쉣. 안개마녀 잘가! <laughs> 아, 근데 대치 상황만 만들어내도 이득 아니야?
수도승도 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곤돌은 기억한다.
모두 먹어.
이렇게 뭔가를 하려고 하냐? 대치만 만들어도 되는걸.
한때 군도는 천국이었다. 이
자, 템은 그 다음 죽음의 무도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죠? 죽음의 무도 가겠습니다.
제 아무리 수도승이라
<laughs> 존버야?
이 현실보다
바론 가도 되지 않아? 지금 애들 뭐야?
어디 있으리.
나이스.
군도의 공포를 목도하라.
나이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못 도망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하찮은 대가였구나.
야, 니네들이 이거 막으러 가. 니들이 이거 막으러 가던가 해, 한 명. 나는 이거 민다. 어차피 둘이서 쟤 나 못 막어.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차피 나 절대 못 막거든요, 이거.
내가 폭군이라니.
저 미친놈이라서 막을 수가 없어요.
이 망령들은 저들의 의지로 행.
고작 두 명으로는 저를 막을 수가 없죠. 죽는다, 진짜.
저주의 성채.
합시마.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맞죠? 맞으면 훅 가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개마니아 너무 깊숙하게 갔어.
그들을
일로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땅 속에 묻던 때가 생생하고
안개마니아 그렇게 깊숙하게 갈 필요가 없지. 뭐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내 끝이었지.
상황이 이상한데. 희한하네.
내가 죽어도
<laughs> 얘 또 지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이씨, 상황이 뭔가 이상하다?
강태와 몰락의 길을 걸어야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탑감. 이번에는 바론 버프 있는 어, 요릭이기 때문에 좀 다르겠죠?
무덤 하나 열겠군. 곧 이 바람도 종말을 맞게 될 거다.
바론 버프 있는 요릭이라서 진짜 잘 밀거든요? 죽음의 무도가 좀 안 나온 게 아쉽긴 한데 언젠간 나오겠지. 트페가 bottom. 가자. 한 번 더 밀고 중무까지 뽑아보자 그냥 확실하게.
망자들이 날 용서하길 바랄 뿐.
이거 비에고가 없거든요? 좀 불안하다, 비에고 없는 게.
무덤을 파야 해.
게임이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엄청 길게 가네.
생명의 눈물이여, 날 보호해 주소서.
음, 이거 그냥 집 한번 갔다가 중무 하나 뽑아올게요. 확실하게.
곧 돌아온다.
빼빼빼. 대치만. 대치만 해, 대치만. 굳이 싸울 필요가 없어. 왜 싸울라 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은 오히려 이거 짝짝 밀죠?
군도는 기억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짝짝 밀어버리면 된다. 지금
시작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빠져야겠는데? 야, 나한테 온다 애들. 엘타 나한테 온다. 그렇지. 난 살 수 있어! 이 자식아, 이거나 먹어! 오지 말란 말이야 이 자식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자식아 이거다. 뚝배기! 우리 마누라의 복수. 이 녀석.
트리플 킬.
어? 이건 이건 좀 좋지 않을지도? 뭐야 이 어, 뭐야?
시킬 영혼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이 녀석들 귀엽네 귀엽. 뭐야, 끝났네. 자, 막타는 역시 제가 때려야겠죠? 제가 치겠습니다 막타. 야, 내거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깔끔. 자, 음, 뭐 정글러를 줘야겠죠? 정글 줍시다. 어우, S 플러스. 좋아요. 딜량은 스플릿 푸시만 해가지고 딜이 별로 안 들어갔. 오우, 그래도 많이 들어갔네요. 내가 올라프를 너무 많이 때려놔서 그런가? 어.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